많은 사람들을 위해 더 좋은 뉴스를 전달하겠습니다.
지식교양 전문 채널 시선뉴스입니다.
약속에 늦은 준상은 친구를 만나러 뛰어가고 있었습니다. 초록불이었던 신호등이 깜빡이기 시작했고 준상은 뛰어가면 충분히 건너갈 수 있을 것 같아 그대로 횡단보도를 건너기 시작했죠. 그런데 준상이 뛰어가던 도중 신호는 빨간불로 바뀌었고 준상은 횡단보도를 빨리 건너기 위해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준상이 뛰어가고 있는 상황. 그때 운전을 하고 있던 상우 역시 곧 초록불이 들어오자 속도를 줄이지 않은 채 주행했습니다. 그렇게 횡단보도를 건너던 준상은 상우의 차량에 치여 교통사고가 났죠. 준상은 상우에게 횡단보도를 건너던 사람을 쳤으니 상우의 책임이 100%라며 치료비를 요구했습니다. 과연 준상의 주장은 맞는 것일까요? 만약 당신이 이런 상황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안녕하세요. 생활법률 이승재입니다. 길을 건널 때 초록불이 깜빡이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나요? 다시 되돌아서 길을 건너지 않는 분도 있을 테고 급하게 뛰어서 횡단보도를 건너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조금 전의 상황처럼 초록색 신호가 깜빡일 때 건너기 시작해 빨간불일 때 사고가 난 준상. 이런 상황이라면 준상은 상우에게 100%의 치료비를 받을 수 있을까요?
보행자 준상의 주장은 틀립니다. 운전자의 책임은 100%라고 할 수 없고 0% 또는 아주 적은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도로교통법상 보행자 등의 녹색 등화의 점멸 신호가 뜻하는 것은 보행자는 횡단을 시작하여서는 안 되고, 만약 횡단을 시작하였다면 즉시 횡단을 종료하거나 아니면 횡단을 중단하고 다시 보도로 돌아와야 한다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사건의 경우 보행자 준상은 신호기가 설치된 횡단보도에서 녹색 등화의 점멸 신호를 위반해서 횡단보도를 통행한 것이기 때문에 횡단보도를 통행 중인 보행자로서 보호를 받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신호를 위반한 보행자라고 해서 전혀 보호를 받지 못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 사건의 경우에 운행자가 초록불에 따라서 정상적으로 운전을 했고 보행자가 신호를 위반해서 횡단을 했다 하더라도 이러한 신호 위반을 미리 보고 사고 발생을 방지할 수 있었다라면 운행자에게 일부 과실 책임이 발생할 수 있고요. 반대로 운전자가 이러한 신호 위반을 볼 수 없었다거나 사고 발생을 피할 수 없었다라면 그 책임은 0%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횡단보도와 관련된 교통사고가 났을 때는 사고 당시 신호등의 색깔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진다고 합니다. 결국 초록불에 횡단보도에 진입했지만 빨간불에 사고가 난 준상에게도 책임이 있는 것인데요. 법률상 초록불이 깜빡일 때는 횡단보도로에 진입을 하지 않아야 하고 건너는 도중이라면 횡단을 중단하고 다시 돌아와야 한다고 합니다. 아무리 급하더라도 초록불이 깜빡일 때는 건너지 않는 자세, 교통사고를 예방하는 지름길입니다.